그리고 진짜 진심이겠구나 이런 게 좀 많이 느껴졌어. 왜냐면 내가 그렇게 진심이 돼가고 있더라고.
가벼워진 게 맞는 것 같고 진짜로 내 자체가 좀 많이 단단해진 것 같다는 생각을 음. 물어, 물어보면 돼요? 대캠에 참가하게 된 동기가 무엇입니까?
일 년 전에 이렇게 너처럼 참가자로 왔었단 말이야.
응.
너무 좋아서 나도 꼭 도우미로 오겠다 이렇게 하고 갔는데 일 때문에 바빠서 여름에 못 오다가 겨울에 이제 딱 일 년 만에 오게 된 거지.
응.
내 연말 연시를 걸었어. 우리 방에 많은 참가자가 있었잖아.
그치.
어쩌다가 우연하게 온 친구, 뭐 친구가 알려줘서 온 친구, 어떠한 계기로 참가를 했든 하나라도 더 뭐 알려주고 싶고 고민하는 거 다 들어주고 싶고. 너무 신기한 게 대학생 캠프가 시작되고 너네를 마주하는 순간 그냥 온전히 너네밖에 없는 거야. 그냥 이 애들밖에 없고 얘네가 진짜로 다 같이 함께 갔으면 좋겠다. 내가 그렇게 진심이 돼가고 있더라고. 너네가 이, 여기에 오고 우리 방 참가자가 된 것만으로 너무 고마웠어. 내가 원래 이런 고마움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 아니거든? <laughs> 진짜로?
알았어, 알았어.
가기 전에도 진짜 참가자 생각밖에 없어.
왜 학교 가면은 선생님이 부모님이라고 하잖아.
응.
여기서는 언니가 나한테는 진짜 그런 존재였던 것 같아.
응.
하다가 막히는 거 하나하나 다 물어볼 수 있었고 그거에 대해서 우리 엄마처럼 답을 딱 안 줘.
응.
그러니까 사람을 생각하게 만들어. <laughs> 진짜.
아, 아, 오케이.
뭔지 알겠지?
근데 이게 진짜 웃긴 게 너네가 도움을 못 준다고 생각하잖아.
장난 아니야?
장난 아니야. 우리가 도움이니까 너네를 도와주는 입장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너네 덕분에 우리도 진짜 깨닫고 넘어가는 것도 진짜 진짜 많았고, 그래서 더 함께 하는 게 중요한 거구나 이런 거를 진짜 알게 돼서.
이 명상이 이런 건지 몰랐을 때지만 나 혼자 명상이라고 침대 위에서 이러고
응, 응. <laughs> 그냥 자는 거 아닌가요?
아, 아니야. 처음에 여기서 알려줬던 것처럼 뺀다는 생각보다는 진짜 잠잠하게 누르는 게 제일 컸어. 응.
가라앉히는 거.
가라앉혀지고 좀 무뎌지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괜찮은 줄 알아, 알았는데도 안 괜찮았던 적이 많았던 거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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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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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기꺼이 가라앉혀 놓은 거를 진짜 바닥에서부터 긁어 뭐 엎어야 되니까 너무 힘들었는데 그걸 하고 나니까 나 때문이다라는 자책을 많았는데 그게 좀 많이 없어졌어.
맞아, 맞아. 음,
좀 가벼워진 게 맞는 것 같고 진짜로 내 자체가 좀 많이 단단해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 자체가 많이 바뀐 것 같아.
음. 꾹꾹 가라앉혀 놓는 거는 언제든 그 조건이 돼서 탁 나를 누르면 다 올라오잖아.
응.
진짜 다 뒤집어지잖아.
인정.
근데 그거를 여기서는 진짜로 뿌리를 뽑아서 버릴 수가 있으니까 그게 진짜 나도 너무 좋았었던 것 같아. 생각해보면 그게 진짜 맞는 거야.
내가 그때 우리 방 언니들이랑 얘기했던 게 가면 없이 만났, 만난 느낌이잖아, 우리가.
응, 응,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사람 만날 때 나는 되게 가면을 많이 쓰는 편이라고 생각을 해.
나도.
왜냐면은 좋아 보이는 게 좋은 거니까.
응, 응.
근데 여기서는 안 그래도 됐어서.
힘들잖아. 항상 그렇게 가면 쓰고 있는 게 진짜 힘들었어. 나는 너무 힘들었어. 여기 왔을 때 진짜 이게 한꺼풀 벗겨지는 느낌? 음. 사람들이 내가 이런 완벽한 모습으로 있어야지 나를 사랑해준 거라고 생각을 해서 늘 항상 불안해하고 초조했었는데 그냥 어, 뭔가 여기서는 이걸 벗어도 될 것 같은 거야. 조금 조금씩 벗었는데 그냥 더 좋아해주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그냥 있는 그대로 봐주니까 그게 너무 달랐던 점인 것 같아.
아, 그리고 이게 솔직히 한 이, 삼 주 되면 모르겠어.
어, 어, 어.
고민이 많이 되겠지. 근데 사 박 오 일이잖아.
그래, 그게 솔직히 다방을
아, 그러니까 사 박 오 일 인생에서 사라져도 아무도 신경 안 쓰고.
그래, 그리고 솔직히 수명 연말 연시 그 술 먹고 그냥 토마토 하다가 토하고 마시고 토하고 마시고 끝날 그 사 박 오 일인데 와가지고 조금이라도 내 인생에 도움이 될 만한 걸.
어, 어. 맞아, 맞아. 응. 맞아, 진짜 연말 연초를 포기 못 하겠으면 여름 캠프라도. <laughs> 맞아, 맞아.
<laughs> 좋다, 좋다.
맞아.
여름이든 겨울이든 여기에 꼭 한 번은 누구나 와봤으면 좋겠다는 거. 그리고 솔직히 꿀잼이잖아. 인정?
인정.
어, 인정?